여러분이 만약에 막 기절을 해갖고 아무것도 알 수 없는 상태가 됐어요. 그럴 때 뭔가 알 수 있겠습니까? 외부 세상을. 전혀 인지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이런 접촉이 있으면서, 접촉이라는 거는 아, 안이비설신, 눈이, 눈, 귀, 코, 혀, 몸, 마음이라고 하는 여섯 가지 감각 기능과 색성, 형색, 소리, 냄새, 맛, 감촉, 그리고 어, 우리 그냥 이, 우리 뭐 생각의 대상, 이런 것들이 부딪혔을 때, 만났을 때 눈으로 아는 식, 귀를 통해서 아는 식, 그러니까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 의식이라고 하는 눈으로 보, 눈을 통해서 안 의식, 귀를 통해서 안 의식, 이런 이제 그냥 분류를 그렇게 하는 것뿐입니다. 그게 그런 분별작용이 일어날 때, 아, 저 사람은 누구고, 이건 카메라고, 이건 뭐고, 이건 책상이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어, 감각 기능과 대상이 부딪혀서 식이 일어나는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는 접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접촉을 통해서, 이걸 좀 쉽게 말하면 그냥 마음을 통해서 모든 게 이제 일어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나라에서는 일체유심조다 이런 말 표현으로 쓰는 거죠. 그래서 이 마음이 작용을 할 때 그 뭐가 같이 일어나느냐 하면 의도가 같이 일어납니다. 의도도 이 마음에 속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마음이 일어날 때 이제 어떤 의도로 일어나냐에 따라서 내가 선업을 짓기도 하고 불선업을 짓기도 하고, 일생 동안 되게 좋은 일을 많이 할 수도 있고, 맨날 집, 집착에 빠져 있거나 화에 빠져 있거나 어리석음에 빠져 있으면 맨날 해로운 업을 짓게 되고, 근데 정신 바짝 차리고 집, 이제 집착을 좀 내려놓고 화도 내려놓고 아주 지혜를 많이 개발하고 이렇게 하면 이건 선업이 많이 생기겠죠. 그죠? 그래서 일생 동안 자기가 살면서 이 마음이 계속 접촉을 통해서 마음이 작용하면서 그 마음에서 어, 마음을 바탕으로 어떤 행위를 하냐에 따라서 선업을 짓기도 하고 불선업을 짓기도 한다. 이게 이제 우리가 살아가면서 결국 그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건, 생명체의 삶이라고 하는 건 마음이 어떻게 쓰이고 살아가느냐, 이게 그 사람의 어떤 어, 삶의 모습을 결정하는 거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그런 마음이 일어나게 하는 조건이 뭐냐? 접촉 때문이다. 그래서 십이연기에 보면 접촉이 있으면 느낌이 있고, 느낌이 있으면 갈애가 있고, 갈애가 있으면 업이 일어난다. 존재. 존재 이거는 사실 업의, 업의, 업을 좀 다르게 표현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조, 좋은 걸 보면은, 아, 저걸 내가 계속 가지고 싶다 하는 뭐가 일어나요? 집착이 일어나죠. 그죠? 그러면서 거기에 대해서 그 집착에 빠지면은 그걸 가지기 위해서 때로는 나쁜 짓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악업을 가지. 근데 내가 그거를 원하더라도 정당한 방법으로 얻으면 그거는 원하는 걸 얻는다 해도 선업을 짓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살면서, 그러니까 이제 어떤 대상과 접촉을 하면서 그 접촉을 통해서 때로는 선업을 짓기도 하고 악업을 짓기도 하고, 그러니까 수많은 업들을 짓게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세속에서 짓는 업은 욕계 선업 아니면 욕계 불선업입니다. 저희들 같이 이제 출가를 하거나 전문적으로 이제 제가 있더라도 아주 전문적으로 수행하는 분들은 선정을 닦고 이제 아주 깊이 있는 수행을 해서 욕계, 색, 욕계를 벗어나서 색계나 무색계 그런 어, 이제 업을 짓는 경우도 간혹 있지만, 이제 가장 많이 일어나는 업은 욕계 선업과 욕계 불선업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업이 일어날 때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냐면 내가 그걸 하고, 이걸 하고 싶어 하고 계속 그 원하는, 그게 일종의 뭐예요? 갈애죠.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어, 명예를 얻고 싶어, 이런 이제 원하는 것을 바탕으로 해서 그 원하는 것에 빠져버리면은 악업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요. 예를 들어서 뭐, 어, 권력을 얻기 위해서 되게 나쁜 짓을 많이 할 수도 있고, 근데 원하는 것은 있지만 그거를, 이거 원하는 거를 내가 바른 방법으로 얻어야 되겠다, 이런 바른 의도를 가지고 뭘 하게 되면 그때는 그래도 정당한 방법으로, 어, 정당한 방법으로 내가 원하는 걸 얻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경우는 선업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어쨌든 선업이나 불선업이나 내가 이거에 빠져버리면 어, 그렇지만 어쨌든 뭔가 원하는 갈애, 집, 이걸 바탕으로 해서 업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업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이 생에서 내가 악업을 많이 지어요. 나쁜 짓을 너무 많이 하면 주변 사람들한테 욕, 욕도 막 먹고 비난받고, 그리고 자기 스스로도 그런 행위를 하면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 괴롭죠. 그러니까 이 생에서도 괴로울 뿐만 아니라 또 이게 이제 이 생을 마감하고 이제 죽을 때 되면 그 자기가 일생 동안 지었던 업들이 총정리가 되는 시간이 와요. 그래서 일생 동안 이제 우리가 접촉을 통해서 선업도 짓고 불선업도 짓고 많이 짓지만, 그게 이제 어떤 업이냐에 따라서 태어날 때, 아니 죽을 때, 어, 죽음 직전에 자기가 일생 동안 지었던 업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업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제 죽음 직전, 그러니까 임종의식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죽음 직전에 나타나는 거기서 만약에 선업이 나타나면, 여러분들 만약 욕계 선업이 나타났어요. 그러면 다음 생에 선처에 태어나고, 만약 욕계 악업이 나타났어요. 그러면 악처에 태어납니다.
어, 부처님 당시에 대표적인 데바닷타라고 들어보셨죠, 그죠? 부처님의 사촌, 사촌이었잖아요. 근데 이분이 이제 부처님을 해하기 위해서 되게 막, 어, 부처님 자리에 당신이 앉기 위해서 막 나쁜 짓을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은 어떻게 됐느냐 하면 이제 뭐 부처님에 대한 질투심이 너무 강해서 부처님을 해치려고 막 하기도 하고 부처님에게 아주 나쁜 짓을 많이 했죠. 그래서 이 사람은 죽기, 죽을 때 어떻게 죽음 가까이 가서 그 자기가 부처님을 괴롭혔고 나쁘게 했던 그 업이 드러나서 이분은 죽을 때 어디에 죽자마자 바로 이제 지옥으로 태어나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죽음 직전에 나타난 업이 이제 그 욕계 불선업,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을 해야 하는, 부처님께 아주 악의를 가진 이런 업이 나타났기 때문에 그 사람은 죽어서 욕계 악처 중에 하나인 지옥에 태어나게 된 거죠. 이런 게 이제 죽음 직전에 어떤 업이 나타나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죽음 직전에 만약에 선업이 나타나면 이런 분들은 욕계 선처에 태어납니다. 욕계 선업이 나타나면. 어, 대표적인 분이 누구냐면 극고독장자라고 있어요. 부처님 당시에 기원정사를 보시한, 제가 있는 절 이름이 이제 제따와나 선원이 기원정사라는 뜻인데 그 기원정사를 보시한 분이 극고독장자라는 분입니다. 이분이 이제 부처님 당시에 굉장히 큰 부자였는데, 그래서 이분이 그, 그렇게 평소에도 보시를 많이 하고 이분은 또 수행도 많이 해서 거의 수다원, 수다원이 돼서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죽을 때 그러면 이런 분들은 어떤 업이 나타나겠어요? 그동안 보시하고 수행했던 그런 업들이 나, 그 중에 하나가 나타나겠죠. 그죠? 그래서 그 죽음 직전에 나타난 업이, 이런 분들은 선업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분은 어디에 태어나냐면 욕계 그 천상 중에 하나인 도솔천에 태어났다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죽음 직전에 이제 선업이 나타나면 그 이전에 내가 지었던 죽음 직전에 선업이 나타났는데 살면서 또 악업을 지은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그건 아무 의미가 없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사람으로 태어나는 건 선처에 태어난 거거든요. 근데 사람으로 태어나도 굉장히 어, 힘들게 살아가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경우는 사람으로 태어난 건 선처인데 선업이 작용한 거예요. 죽음 직전에. 근데 그 전생에 되게 많은 이제 또 불선업도 지었다. 그러면 사람으로는 태어났지만 그 악, 이 안 좋은 업이 이 사람으로 살아가는 삶에 좀 자, 안 좋게 작용을 해가지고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 삶을 되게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선업을 되게 많이 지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죽음 직전에 나타났어요. 그러면 이건 이제 인간으로 태어, 인간이나 선처에 태어나겠죠. 그 나머지 선업은 인간으로 태어난 삶을 되게 행복하게 해주는 거예요.
부처님께서 이제 처음 출가하셔가지고 부처님이 찾아가신 어, 스승이 몇 분 계세요. 그 두 분이 계시는데 그 중에 알라라깔람하고 라마뿌따라는 그 두 분의 스승이 계셨는데, 그분이 닦은 선정이 뭐냐, 무색계 사선, 어, 무소유처하고 비상비비상처라고 하는 그 삼매를 닦았, 그 이제 닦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 두 분은 죽어서 어디에 태어나면 무색계에 태어나요. 그래서 이제 그런 기록이 나옵니다. 경전에 보면. 그래서 이제 죽을, 죽기 전에 만약에 무색계 선정에 들어서 죽으면 무색계에 태어나게 되고, 그 색계 어, 선정에 들어서 죽으면 색계에 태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살면서 내가 뭔가를 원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하고 싶고 뭔가 원하는 게 있는데 그걸 우리가 갈애라고 이야기합니다. 집착, 갈애. 이건 제가 또 나중에 한 번 더 자세히 설명드릴 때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갈애가 있으면 그걸 바탕으로 해서 때로는 선업을 짓기도 하고 때로는 악업을 짓기도 해요. 똑같은 돈을 벌고 싶어서 돈을 벌고자 하는 욕망은 가지고 있지만 어떤 사람은 막 마약을 팔거나 또는 막 무기를 팔거나 이게 남에게 굉장히 큰 해악을 주는 방향으로 돈을 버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정말 의미 있게 돈을 벌어서 정당하게 자기 능력껏 땀을 흘려서 이렇게 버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런 사람은 이제 선업을 짓는 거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어쨌든 갈애 어떤 자기가 원하는 욕망은 있지만 그 욕망에 노예가 돼버리면 악업을 짓는 거고, 욕망을 있지만 그걸 잘 극복하고 그게 빠지지 않고 이제 하면은 선업을 지을 수가 있는데, 그 악업, 그렇게 해서 업을 지, 일생 동안 지었던 업이 죽음 직전에 총정리가 돼요. 그거에 의해서 다시 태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집착이 남아있는 한은 끊임없이 업을 짓게 돼 있어요. 선업이냐 불선업이냐 이 차이지. 그리고 또 업이 있는, 업이 있으면 또 태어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태어나서 죽고 태어나서 죽고 이렇게 돌고 돌고 하는 걸 우리가 보통 윤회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 윤회를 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두 가지 조건이 뭐냐 하면, 하나는 뭐, 뭐냐 하면 집착이죠. 뭔가 하겠, 하고 싶어 하는 열망, 그리고 그 갈망이라고 하는 갈애, 그리고 그 갈애를 바탕으로 지은 업, 이 두 가지가 이제 태어남의 가장 결정적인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때로는 이제 악처에 태어나기도 하고 때로는 선처에 태어나기도 하면서 계속 윤회를 한다. 이런 거를 드러내주는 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까 주제 중에 우리 삶을 어떻게 사냐, 이거는 접촉에 의해서 살아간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접촉에 의해서 마음이 일어나면서 이 마음이 어떻게, 마음에, 마음이 작용되는 거에 따라서 어, 때로는 선업을 짓고 불선업을 짓고 하면서 살아간다. 그러니까 갈애를 바탕으로 때로는 선업을 짓고 때로는 불선업을 짓고, 이게 우리 삶이라면 우리가 어디서 태어나고 어디로 갈 것인가. 과거생에 만약에 이런 갈애를 바탕으로 악업, 우리는 인간으로 태어난 건 선업을 지었기 때문에 이제 인간으로 태어난 거죠. 여러분 이 생을 살면서도 계속 선업을 짓고 이제 좋은 일을 했으면 다음 생에도 어디로 가겠어요? 선처로 가겠죠. 근데 악, 나쁜 짓을 많이 하고 악, 악행을 많이 한 사람들은 다음에는 악처로 가겠죠. 그죠? 이게 이제 그, 그러니까 우리가 태어나게 하는 거의 결정적인 원인은 그 갈애와 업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가 어, 작용을 해야 된다. 업이 직접적으로 태어나게 하는 원인이라면 갈애는 동력 같은 거예요. 이 갈애가 없어지면 이게 업이 작용을 하기, 할 수가 없거든요. 두 가지가 같이 갖추어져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일어나는 것이 우리 삶이다. 이게 이제 십이연기에서 어, 이야기하는 그 핵심이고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가지만 더 언급을 하면, 그래서 이제 이 연기의 가르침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중도, 중간의 가르침이다. 이렇게 중이라고 하죠. 한자로는 가운데 중자를 써서 중의 가르침이다. 왜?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이제 자살하는 경우, 이런 경우 있잖아요. 나는 죽으면 안 태어나고 싶다. 이 사람은 죽으면 끝이다. 이렇게 하고 이제 보통 자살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까 말했듯이 가, 갈애가 남아있고, 갈애가 남아있으면 뭐가 일어나요? 업이 일어나고, 업이 있으면 반드시 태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다음 생에 안 태어나고 싶다고 내가 자살을 한다고 해서 안 태어나지는 게 아니라, 갈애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죽으면 내가 아무리 안 태어나고 싶어도 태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죽으면 무조건 끝이다 하는 이걸 우리가 보통 단견이라고 하는데, 이 단견은 극단적인 견해라는 거죠. 그리고 또 사람이 죽어도 영원히 산다 이렇게 보는 거는 상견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 영혼이나 자아 같은 게 있어서 이게 영원히 산다 이렇게 보는 거는 상견에 해당하죠. 근데 부처님이 이 두 가지를, 두 가지 다 아니라는 거죠. 그건 뭐라면 조건이 있으면 태어나고 조건이 없으면 태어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갈애가 있으면 업을 짓고 태어날 수밖에 없다. 근데 갈애가 소멸된 사람은 어때요? 아라한이 되면 갈애가 소멸되거든요. 그럼 갈애가 소멸된 사람은 업이 설사 남아있다 하더라도 이 갈애와 업이라고 한 두 가지 조건이 있어야 태어날 수 있기 때문에 갈애가 없으면 더 이상 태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윤회가 끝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갈애가 있으면 태어나고 갈애가 없으면 태어나지 않는다. 이게 이제 중간에 의해서 법을 설한 거다. 그래서 이제 중에 의해서 법을 설했다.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연기는 이 중간의 가르침입니다. 보통 이제 서양 종교는 그냥 자아가 있어 영원히 산다. 그냥 단지 이제 나라고 한 영혼이나 자아가 있는데 몸만 그냥 바꿀 뿐이지 영원히 같은 그 안에 알맹이는 똑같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이제 소위 말해서 상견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게 아니다. 뭐 사람이라는 게 우연히 태어난 거 죽으면 끝이지 뭐가 또 다시 태어나는 게 있냐. 죽으면 끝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단견인데 부처님께서 이 둘 다 잘못된 견해다. 이건 사견이다. 그게 아니라 갈애라는 조건이 있으면 태어나지만 태어남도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갈애가 있으면 업, 갈애가 있으면 태어, 업을 짓고 그래서 태어나지만 갈애가 없으면 더 이상 업을 짓지도 않고 갈애가 없으면 태어남의 동력이 태어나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중간이다. 그러니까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은 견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이거를 우리가 연기로서 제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연기의 가르침은 어 굉장히 그 불교만, 불교만이 가지고 있는 되게 독특한 가르침이고 다른 종교와 차별화되는 게 뭐냐 하면은 어떻게 보면 연기로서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이 연기를 이해하면은 이제 다음 시간에 제가 어 사성제 중에 이제 고성제부터 설명을 드릴 텐데 이거를 이해해야 고성제가 뭐라는 거를 정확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조건에 의해서 일어난다 라는 거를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부터 제가 사성제 중에 고성제부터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